꺾는 것도 사실 굉장히 이거 맛이거든요.
이거 배워야 돼요, 이거 진짜. 네, 요즘 두 분 전문가가 나오셨으니까
예.
네네네.
이게 꺾는 거다 좀 알려주세요.
일어나 당돌한가요? 술 한 잔, 잔.
잔할 때 콧구멍이 살짝 열렸다 닫혀요.
열려야, 열려야죠.
아.
비성을 써야 되니까.
예.
아, 어, 이거, 이거 다시 한 번만. 술 한 잔, 여기.
술 한 잔.
어, 이거 봐요.
아, 어, 진짜 코가 한번 발름거리네요, 진짜.
발, 벌름은 아니에요.
코가 발름거려요.
네.
이나 씨 한번 해봐, 이나 씨.
아, 기계음 소리.
요거, 요거. 예.
예.
어, 그 어떤 부분이요?
집으로 들어가는 길.
집으로.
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?
오!
오.
오, 좋은데요.
와. 좀 불렀거든요.
오.
잘한다.
우리 용형도 한번 좀 해봐요.
주먹을 불끈 쥐시네요.
시작.
예.
시작.
자.
아,
아, 요런 게 매력이야.
아 진짜 여기 아 진짜 제가 지금 이러려고 나온 게 아닌데.
차라리.
아니, 그럼 유재석 씨가 한번 해보세요.
아, 그래, 대신해줘.
아, 저요? 아, 저, 제가요?
대신해줘. 어, 어, 어.
아, 그래요, 그래요. 이런 나 당돌한가요?
이런 날 들어가요?
아, 저는 이건 뭐 기가 막히게 소화를. <laughs> 이런 나 당돌한가요? 뭘 봐? 아, 열받아. 아니, 뭘, 뭘 봐요? 아니, 뭘 봐, 지금 좀. 어?
기분 나빠. 너무 당돌하지 않아요, 지금?
예?
당돌해요.
당돌한 남자입니다.
제가 형이에요, 형.
당돌한 남자예요.
아니, 우리 임주리 선생님의 또 꺾기도 달라요.
그래요.
꺾기가 가수마다 또 느낌이 다르고. 우리 임 선생님의 꺾기.
마지막 선물 잊어주리라.
이거 못 따라하겠는데요, 이거?
네. 이게 발음도 되게
아, 이거, 아, 진짜 선생님 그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아, 대한민국 가수들 중에서도 못 따라해요. 네.
그러니까.
근데 우리 용이 형이 해냅니다. 한번.
아, 내가
또 나와줄 거야? 아, 잠깐만요. 또 나와줄 거죠? 예, 예, 예.
네, 네.
또 나와준대요.
형.
예.
네.
아, 우리 용이 형한테 이제 모든 걸 부탁할 때는
아, 진짜.
아,
아, 이게 제일 좋네요.
오늘 한번
우리 형, 지금까지 음악 인생 중에 오늘이 제일 힘들죠?
노래 시키면 돼요, 노래.
가장 힘들어요.
<laughs>
얼굴 빨개지고 지금.
진짜 아.
귀엽죠? 귀엽죠?
너무 귀여워.
예, 예.
JTBC.